네, 하정우 씨가 모습을 드러내고요. 그 뒤로 차태현 씨, 주지훈 씨, 김향기 씨, 그리고 이정재 씨, 김용화 감독님이 무대 위로 오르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뒤에 마이크 있고요. 전 날아오실 줄 알았는데 걸어오시네요. 예, <laughs> 자, 오늘 어, 이렇게 또 실제로 누추한 이승까지 내려와 주셨는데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하정우 씨부터.
예, 안녕하세요. 어, 하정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조금이나마 재밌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태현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차태현입니다. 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지훈 씨.
네, 안녕하세요. 현명 역할을 맡은 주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덕춘 역할을 맡은 김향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정재 씨.
네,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예, 각본과 연출을 맡은 김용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진짜 감독님까지 인사를 마치셨는데 배우분들과 감독님 보니까 약간 빛이 나는 조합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감독님, 도대체 어떤 영화길래 이런 조합을 만날 수 있는 건지 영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신과 함께는 어, 망자가 되어서 저승에 올라온 망자와 그를 보호하고 변호하는 저승 삼차사가 사십구 일 동안 일곱 번의, 어, 일곱 개의 지옥에서 재판을 받으면서 헤쳐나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사십구 일 동안 일곱 번의 재판을 받는다 하면 사십구 제와 좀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뭐 한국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사십구 제에 대한 어원이나 그 역사의 유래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저 또한 뭐 저는 사실 뭐 부모님이 일찍 다 돌아가셨는데 두 분 모두 이제 사십구 제를 지냈어요. 그러면서 그 사십구 일 안에 이걸 왜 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저희 어머니 아버님들이 사십구 일 동안 무사히 저승의 재판을 잘 통과할 수 있는 것이고, 그동안 어, 저희가 이제 그 축원을 잘 가실 수 있도록 비는 행사라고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영화를 찍으시는 데 있어서 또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자, 저희가 알고 있던 내용이 이렇게 영화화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 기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하지만 더 놀라운 거는 바로 이 배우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과연 영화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변신을 하시는지 한 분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정우 씨, 반갑습니다. 네, 하정우 씨가 맡으신 강림 역할 어떤 역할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저승사자, 저승차사, 어, 거기에 이제 리더 역할이에요. 어, 근데 원작과는 좀, 좀 달리 조금 다른 것은 어, 그 원작 웹툰에서는 진기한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어, 영화에서는 그 강림이 진기한의 어, 임무까지도 수행을 합니다.
변호를.
네.
예.
어, 영화를 보, 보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 그러면서 같이 그 재판을 진행을 하고, 예, 그 자홍의 변호를 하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강림하셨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들었는데 그 이름 자체가 강림이고 왠지 저는 이제 원작의 팬 한 사람으로서 더욱더 기대가 되는 역할인데, 사실 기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많은 분들이 밑보배시잖아요.
아,
믿고 보는 배우.
네네네.
예. 그래서 사실 이번에 우리 하정우 씨는 또 어떤 변신을 하셨을지, 걸어다니지를 잘 않으시는 것 같은데 어떤 변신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뭐 저승차사여도 이 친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요괴스러운 모습을 하고 다니진 않아요.
네.
네, 물론 하늘을 나르기는 해요. 순간 이동을 하고. <laughs> 하지만 그 캐릭터, 어, 그 영상 혹은 저 사진 포스터에서도 알 수 있듯이 뭐, 뭐 그렇게 큰 다른 그런 것은 없다. 네, 죄송합니다.
연기함에 있어서 그 대하는 태도는 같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분 또한 카리스마가 엄청나게 내뿜는 한 분이 또 계십니다. 우리 주지훈 씨.
아, 저로 넘어오나요?
네.
<laughs>
<laughs> 주지훈 씨가 맡으신 해원맥 누구입니까?
아, 저도 이제 저희 저승 삼 차사에서 저는 어떤 호위를 맡고 있는, 예, 지금 저희 강림 차사님이랑 우리 덕춘이가 어, 머리 쓰는 일은 다 맡고 있고요. 저는 음, 단순무지. <laughs> 전 재판 몰라요. 어, 오로지 어, 어떤 나쁜 놈들과, 예, 또 우리 자홍을 어, 모신다기보다는 뭐 거의 끌고 가면서 <laughs> 혼내고, 예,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호의만 하겠다. 그런 역할을 맡으셨는데, 사실 제가 살짝 들은 정보에 의하면 우리 하정우 씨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이 해원맥을 주지훈이 하지 않았다면 큰일 날 뻔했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 있으시죠?
네.
네.
아, 지금 생각, 예.
저도 원작을 어, 봤을 때 그 이것이 실사, 원작에서 그 해원맥이 실사로 나온다면 어, 누가 어울릴까 감독님이랑 처음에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눴죠. 어, 근데 사실 원작과는 다르게 영화에서의 해원맥은, 근데 이거 캐릭터 소개를 제가 해도 될까요?
아, 괜찮습니다.
이거 희한하네요.
예. <laughs>
함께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예.
물론. <laughs> 어, 그 원작에서 보면 좀 서늘한 부분이 있어요, 해원맥이.
원작에서는.
네. 근데 영화에서는 조금 이제 입체적으로 굉장히 위트가 있고 좀 엉뚱하고 때로는 좀 어리숙한데 네, 굉장히 서늘한 부분이 있어요. 그랬을 때 주지훈 씨가 갖고 있는 매력이 분명히 해원맥을 만나면 굉장히 그 시너지가 엄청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게 또 제대로 적중한 것 같아요.
네.
자, 주지훈 씨. 그 분명히 위트 말씀을 지금 해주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뭐 영화에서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도 분위기 메이커였다고 들었는데 인정하십니까?
어, 분위기 메이커였다기보다는 그냥 뭐 주워 먹었죠, 감독님이랑.
아, 전문 용어죠. 주워 먹었다.
예, 예, 정우 형이랑 또 워낙에 개그 감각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제 옆에서 그냥 양념 좀 치고, 네, 그렇게 뭐 재밌게.
예.
오, 워낙 미식가여서 어, 저는 촬영장에서 군밤을 굽는 사람을 처음 봤어요.
야, 주워 먹었다를 미식가로 이렇게 또 연결을.
난로에.
대단한 조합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단합니다. 자, 이분을 만나볼 건데 이분은 정말 웹툰에서 방금 튀어나왔다 해도 과언이 아닌 정말 최고의 싱크로율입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김향기 씨 맡은 역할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저승 삼 차 사중 막내이고요. 월직차사 덕춘입니다. 어, 덕춘이는 굉장히 뭐 자기 감정에, 감정에 충실하고 망자를 진심으로 대할 줄 아는 그런 아이고요. 어, 아, 특별한 능력이 하나 있는데 살아생전에 망자가 했던, 망자가 저질렀던 그런 죄를 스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 엄청난 능력인데 현장에서 다들 향기 씨를 선생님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laughs> 아, 네. 네. <laughs>
본인이 말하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주지훈 씨 왜 선생님이라고?
아, 또 저희 김 선생님께서 또 <laughs> 나이는 어리시지만 또 이제 연기 경력이 또 어마무시하시고 또 현장에서 이렇게 진두지휘하시고 또 이렇게, 예, 이렇게 좀 디렉, direction도 좀 주시고 이러셔가지고 <laughs> 저희가 아이고 김 선생님 오시는구나.
예. 전체적인 숲을 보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예.
또 이렇게 또 서로에게 또 배울 점이 많았다라는 얘기인 거죠. 아, 정말 너무 분위기가 훈훈합니다. 자, 그리고 이분 그 일곱 개의 관문을 모두 통과해야만 하는 차태현 씨.
네네.
차태현 씨 어떤 역할이십니까? 우리 자홍 역할.
네, 자홍 역할이고요. 뭐, 뭐 아시다시피 십구 년 만에 나타난 뭐 정의로운 망자라는 아주 좋은 타이틀을 가지고 귀인입니다.
귀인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귀인. 예.
네, 귀신 아니고 귀인.
<laughs>
네. 근데 저, 저를 이제 변호를 해주면서 저는 뭐 그 영화 원작에서는 그 술 먹고 이게 회사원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소방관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원작보다는 좀 입체적이지 않나? 네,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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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네, 아무튼 자홍 역할을 <laughs> 맡았습니다.
좀 다른 캐릭터로.
네.
예. 오늘 그 의상에서도 네.
네, 소방관이어가지고 오늘 색깔을 좀 맞췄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특히나 우리 주지훈 씨와 그 신호등 칼라로 지금 정확한 매치를, 아, 향기 씨가 초록만 입었다면 정말 완벽한 조합이었을 텐데.
네네네. 네. 그러니까 왜 안 했어?
예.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노란불일 때는 가지 마세요.
오늘 아주 의상 좋습니다. 네.
네.
소방관이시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아, 특히나 우리 제가 또 이렇게 입수한 정보가 많습니다. 오늘 캐스팅 단계에서 감독님, 감독님과 전 스태프들의 만장일치로 차태현 씨가 선택됐다고 들었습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말씀 좀 해주세요.
음, 뭐 원작이 뭐 이게 워낙 유명했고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특히 자홍 역할에 어떤 배우가 어울릴까라고 굉장히 많은 제작진의 고민이 있었고요. 어, 시나리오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 투자 제작사에서 나왔던 이 여러 가지 의견 중에 하나가, 모아졌던 의견 중 하나가 어, 자홍이란 역할은 그래도 대한민국 배우들 중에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가장 호불호가 적고 어, 어떤 면에서 어, 그 역할을 진심으로 해놨을 때 가장 폭발력 있는 배우가 좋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했었고, 또 배우들하고도 좀 그런 부분에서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뭐 거론됐던 여러 배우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떤 부분에 끌렸냐면 그 문화체육관광부의 공익 광고를 이렇게 보고 있다가 어, 태현 씨가 거기 이제 나오세요.
네. 네. 정말 공익적이시죠.
나오시는데
예.
저는 굉장히 많은 매체, 뭐 대중연예인이시기도 하고 훌륭한 배우시기도 하지만 저희가 모르고 있는 마지막 스틸컷 한 장에서 차태현 씨의 이면을 좀 봤거든요. 그가 사십 대 가장으로서 인생의 무게를 짊어지고 사는 광고는 절대 그렇게 나와서는 안 됐던데 전 그런 걸 느꼈어요. 그래서 혹시 그런 면에서 서로의 운이 좀 맞고 있다 하면 원작의 자홍도 훌륭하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더 큰 멋진 자홍으로 관객분들의 심금을 좀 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 이면을 볼 수 있는 감독님의 능력 또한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뭐 저는 글쎄요, 이렇게 유명한 배우들이랑 함께 영화를 해본 기억이 많이 없어요. 근데 글쎄 이게 좋은 조합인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하정우 씨가 전작도 같이 하셨는데 많이 섭섭해하시는 것 같네요.
<laughs> 아니 뭐 하자.
예. 예. 황동해 씨도 계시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유명한 배우라고 한다라는 것은 어, 글쎄요, 모르겠어요.
예.
어떤 주연으로서 배우적 신뢰도를 굉장히 많이 쌓아오신 분들하고는 많이 해본 경험이 없어서 이번에 어.
또 영화를 되려 찍고 많이들 유명해지셨죠.
<laughs>
그런 부분도 있죠. 예. 예.
아무튼 뭐 저는 김자홍 씨 역할을 차태현 씨하고 함께 돼서 제가 몰랐던 김자홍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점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관람하시면 나중에 그런 생각 저랑 같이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또 말씀을 듣고 나니까 한 분 한 분이 다 진짜 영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으신 분들인데 특히 이분 말이죠. 그 우리 자홍이 일곱 개, 일곱 개 지옥을 거치는데 이 일곱 개 지옥을 다스리는 대왕들 중에 대왕이 이 자리에 강림하셨습니다. 우리 신과함께서 염라대왕 역을 맡으신 이정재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그렇게 지난 영화에서 내가 왕이 될 상인가를 외치시더니 드디어 염라대왕이 되셨어요. 그 역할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연기를 좀 오래 하긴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역할까지 제가 하게 됐나 싶은 생각이 처음에 들었고요. 처음에는 이제 김용화 감독님이 우정 출연 좀 잠깐만 좀 해줄 수 있냐라고 제안을 받아서 아 뭐 네, 좋다, 뭐 당연히 뭐 즐겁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굉장히 작은 역할이었어요.
네. 좋다. 처음에
<laughs> 그래서 길면은 이틀, 그래서 네, 그래서 짧으면 뭐 좀, 아, 알았으니까 뭐 좀 몰아서 하루 만에 좀 찍어줄 수 있게 좀 노력은 좀 해주겠지만 이틀 정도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알았다 그러면서 이제 전화를 끊었어요.
처음 섭외 때, 예? 네.
그랬더니만 이틀 있다가 전화가 오셨어요.
네.
그래서 아니 우리 스태프들이랑 이정재 씨를 우정 출연으로 하게 했다. 그래서 흔쾌히 오케이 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좀 일 좀 잘 해라 라고 말을 했더니, 아니 그 사람이 우정 출연을 하겠다라고 했으면 좀 더 좋은 역할을 좀 다시 제안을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해서 이틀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네. 오, 역으로, 예.
그래서 염라대왕 역할을 좀 해주면 안 되냐고. 그래서 전 시나리오도 안 봤는데 염라대왕이 뭐 얼만큼 나오는지도 모르니까
그럼 한 사 일 정도 하면 되겠구나 생각하셨군요.
그래서 아, 아니 알았어요 막 그랬는데 염라대왕 역할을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의상 뭐 특수분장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다 테스트하러 나오라고 하는데 그것만 삼 일이 넘어가더라고요.
어. 어머.
그래서 이게 무슨 역할인가 그래서 시나리오 좀 달라.
네, 그제서야.
그래서 읽었더니만 이 편에까지 나오는 거예요.
일, 이 편 다!
네. 그래서 삼십, 삼십 번을 나갔어요, 우정 출연을.
그리고 결국 제작 보고에도 나오셨어요.
아, 홍보하는데 지금 다 지금 집어넣어가지고 저를.
예. 제가 봤을 때 이게 고도의 전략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감독님.
아, 우리 우정이 그렇게 깊었나 모르겠어 진짜.
우리 우정이 이 정도였습니까?
그 뭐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전 깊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래서 어, 사실은 전체 시나리오를 쓰고 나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무게감보다 아, 염라가 전체 이야기를 판결을 하고 귀결을 시켜주고 하는데 조금 더 이제 큰 배우가 <laughs> 필요했고, 그런 면에서 성격을 제가 잘 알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시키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서 일단은 좀 약한 역할로, 약한 역할로 본인의 의사를 좀 들어봤고요.
아,
그래서 빗장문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면서 <laughs> 저희의 마술을 뻘치기 시작을 했죠.
네. 아,
우정으로 삼십 회 나온 배우입니다. 예, <laughs> 우정주.
아, 엄청난, 그 엄청난 우정 정말, 예, 응원합니다. 예. 그 하정우 씨, 그 촬영장에서 우리 염라대왕 이정재 씨 별명이 있었다고요?
네. 어, 약간 헤어 스타일이 굉장히 청순했었어요. 그래서 모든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염라 언니라고 불렀거든요.
염라 언니.
네, 그 이제 분장실에 먼저 들어가면, 촬영장에 먼저 그날 가면 그 가발부터 먼저 이제 쓰거든요.
예.
네, 물론 저는 제 헤어로 했지만. <laughs> 어 근데 그 머리를 먼저 세팅을 하고 이제 메이크업을 받는데 그 모습이 뒷모습을 보면 영락없이 정말 청순한 언니의 느낌이더라고요.
청순한.
그래서 그 뒤로부터 우린 모두 다 염라 언니라고 불렀었어요.
그 염라 언니를 삼십 회나 볼 수 있었던 기회였는데요. 지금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듣다 보니까 사실 지금 조각조각으로 들었지만 사실 이 영화가 제작되기까지는 육 년이 걸렸습니다. 육 년이라는 시간.